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강력한 자주포 2025년 형 K9A1 썬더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주포는 한국 군사력의 핵심일 뿐만 아니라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형 디자인, 엔진 성능, 예상 가격, 출시 일정까지 K9A1 위 모든 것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형 K9A1 썬더는 첫 인상부터 강인하고 강렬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외형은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기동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전체적으로 각진 형태의 강철 장갑이 특징입니다. 이는 소화기와 포탄 파편으로부터의 방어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포탑은 높게 솟아있으며 날카로운 윤곽과 강화된 측면 장갑 덕분에 더욱 미래지향적인 전투 이미지를 자랑합니다. 중심에는 강력한 155mm 52 구경장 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 포시는 단순히 위협적인 외형만이 아니라 최대 54km까지 포탄을 정확하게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하면 포탑의 형태가 약간 변경되었고 측면 스커트도 보강되어 방호 성능과 위장 효율이 향상되었습니다. 포탑에는 적외선 감지기, 열상 장비 등 다양한 센서가 추가되어 있어 낮과 밤, 어떤 환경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위장망 부착 포인트도 개선되어 숲속이나 도심에서 신속하게 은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면으로 가보면 강화된 엔진 그릴과 새로운 배기 시스템, 더 강력한 후방 장갑이 눈에 띕니다. 궤도 시스템은 더욱 넓고 견고하게 개량되어 비포장 도로나 험지에서도 탁월한 접지력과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진흙이나 경사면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동이 가능하며 높은 지상고와 개선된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충격 흡수 능력이 향상되어 빠른 사격 후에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2025년형 K9A1 썬더는 1000마력 MTU MT881 KA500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 두산인프라코어에서 라이선스 생산됩니다. 약 47톤의 무게를 가진 차량으로서 이 정도의 마력은 매우 우수한 가속 성능을 의미합니다. 도로 주행 시 최고 속도는 약 시속 67km, 비포장 도로에서도 시속 40km 정도의 속도를 낼 수 있어 자주포치고는 매우 빠른 편입니다. 변속 시스템도 2025년형에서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어 변속이 더 부드러워졌고 운전자의 조작에 대한 반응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기동성 측면에서도 개선된 유기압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험지 주행이나 급격한 사격 후에도 안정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기동 후 사격, 사격 후 기동 전술에 최적화된 구조라고 할 수 있죠. 사격 시스템 역시 자동화되어 있어 목표가 설정되면 탄도 계산, 풍속, 각도, 속도 등을 자동으로 계산해 30초 이내에 사격이 가능합니다.
다연발 동시탄착 MRSI 기능도 갖추고 있어 여러 발을 다른 각도로 쏴서 동시에 목표 지점에 도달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전술적 이점이죠. 전자 장비 측면에서도 2025년 형 K9A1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최신 디지털 내비게이션, 전장 통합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아군 부대 및 지휘본부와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는 대규모 작전 시 통합 전투력을 향상시켜주며 사이버 공격이나 전파 방해에도 더욱 강한 보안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격은 어떨까요? 공식 발표는 없지만 전문가들의 예상에 따르면 한 대당 약 650만 물결표 700만 달러 USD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첨단 기술과 높은 신뢰도, 강력한 화력을 고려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K9 시리즈를 폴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핀란드, 이집트, 호주 등 다양한 국가에 수출하고 있으며 2025년 형 K9A1 역시 나토 기준에 맞춘 개량형으로 수출 확대가 예상됩니다. 모듈형 구조 덕분에 국가별 요구에 따라 맞춤형 개조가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 드론 연동, GPS 유도 사격, 현지 장갑 강화 등 다양한 옵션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출시 일정은 2025년 말부터 한국군에 제한적으로 배치될 예정이며 2026년부터 본격적인 전력화가 시작됩니다. 해외 수출도 기존 계약을 기반으로 진행 중이며 폴란드와 노르웨이를 포함한 여러 나라가 업그레이드 버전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5년 형 K9A1 썬더는 이동성과 화력, 방호력, 디지털 전장 대응력까지 모두를 갖춘 차세대 자주포입니다. 기존의 신뢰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결합되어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자주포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군사 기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모델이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K9A1 이 세계 최강 자주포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경쟁할 만한 다른 모델이 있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지식과 호기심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